안녕하십니까. 대한바른자세연구회 이형석입니다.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다리에 쥐가 났을 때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잘 보시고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다리에 쥐는 왜 날까요? 쥐가 나는 것도 근육 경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것은 평소보다 많이 걷거나 안 쓰던 근육을 무리하게 쓴 경우, 예를 들면 평소 산을 잘 안 가던 사람이 어느 날 오랫동안 산행을 했을 때 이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. 또 다른 이유로는 몸에 나트륨, 마그네슘이 부족한 경우에도 발생할 수 있으며 신장질환, 또 심장질환, 뇌질환, 하지정맥류, 허리 디스크 등에 의해서도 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땀을 많이 배출했을 때에는 소금물이나 전해질 음료를 마시는 게 좋고, 운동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과 수분을 섭취함으로써 어느 정도는 쥐가 나는 걸 방지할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이미 쥐가 발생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쥐가 나서 근육이 땡기고 통증이 생길 때는 무릎이 거의 이렇게 굽혀져 있는 상태입니다. 설령 무릎을 편 상태에서 쥐가 났다 하더라도 쥐가 나는 순간 깜짝 놀라는 마음에 무릎을 이렇게 구부리게 되지요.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? 종아리를 막 주무르고 누르고 해도 쥐는 풀리지 않습니다. 이럴 땐요, 먼저 이 굽혀진 무릎을 펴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통증 때문에 아파서 무릎을 펼 수가 없죠. 이때 해결책이 있습니다. 우리 몸에는 침을 놓는 혈자리가 있어요. 그 중에서 음릉천이라는 혈을 강하게 누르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음릉천혈은 어디에 있는 혈이냐? 자, 제가 일단 음릉천혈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못생긴 다리를 한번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음릉천혈은 어디 있냐 하면은 안쪽 복사뼈 있죠. 복숭아뼈라고도 하는 안쪽 복사뼈에서 이 무릎에서 발목을 이어주는 이 굵은 뼈를 경골이라고 합니다. 경골의 이 안쪽, 경골의 안쪽 모서리를 따라서 쭉 올라오다 보면 무릎 관절이 있지요. 슬관절이요. 이 무릎 관절 아래 오목한 곳, 오목한 곳이 음릉천 혈입니다. 이 혈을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꾹 누르세요. 엄지손가락으로 꾹 누르면 구부러졌던 무릎이 자연스럽게 통증 없이 무릎을 펼 수가 있게 돼요. 이렇게 무릎을 편 상태에서 발가락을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겁니다. 두 번, 세 번 하실 필요 없어요. 딱 한 번이면 되는 겁니다. 한 번으로 당겨주면 바로 쥐가 풀어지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아주 쉽죠? 자, 평소에 알아두셨다가 쥐가 났을 때 한번 해보세요. 주변 사람이 쥐가 났을 때 도와드려도 되고요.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방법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